할렐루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주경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벽 시편 묵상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 축복하고요. 하나님의 은총과 평강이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의 많은 문제들 가운데서 늘 힘든 문제가 있습니다. 뭐 물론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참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 중 하나이며 늘 우리에게 찾아오는 문제는 바로 관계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이 사람과의 문제. 어, 어떤 누군가를 믿었다가 누군가에게 배신을 당하는 일도 생기고요. 또 어떨 때는 내가 사랑했던 사람에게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누군가와 다투어서 그 관계가 갈라지게 되는 뭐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게 되죠. 참 이 사람과의 문제, 이 관계의 문제는 우리의 영원한 숙제인 것 같습니다. 어쩌면 아이가 태어났을 때 엄마와 아기와의 그 관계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또 이 생을 끝나게 될 때에 또 자녀들과 그리고 내 주위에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도 끝나게 되겠죠. 과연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일까요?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어떤 마음으로 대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이 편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분이 낮은 사람도 입김에 지나지 아니하고 신분이 높은 사람도 속임수에 지나지 아니하니 그들을 모두 다 저울에 올려놓아도 입김보다 가벼울 것이다. 억압하는 힘을 의지하지 말고 빼앗아서 무엇을 얻으려는 헛된 희망을 믿지 말며 재물이 늘어나더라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한 가지 말씀을 하셨을 때에 나는 두 가지를 배웠다. 권세는 하나님의 것이요 한결같은 사랑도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주님, 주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오늘 성경은 이제 육십이 편의 마지막의 말씀들을 우리가 함께 나눌 텐데요. 먼저 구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분이 낮은 사람도 입김에 지나지 아니하고 신분이 높은 사람도 속임수에 지나지 아니하니 그들은 모두 다 저울에 올려놓아도 입김보다 가벼울 것이다. 이 구 절의 말씀은 인간이라는 존재가 그토록 우리들의 마음을 아프게도 하고 때로는 용기를 주기도 하고 때로는 말 못할 절망에 빠뜨리기도 하는 그 사람과의 관계, 바로 그 사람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라는 단어는 아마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실 수 있는 단어인데요. 히브리어 아담이라는 단어입니다. 예, 창세기에서 등장하는 그 아담 말이죠. 그 아담이라는 말 뜻이 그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뭐 남자, 아들, 뭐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 아담은 아다마라는 단어에서 유래한 단어예요. 이 아다마라는 단어는 바로 흙, 티끌 이러한 단어입니다. 그러한 단어의 의미를 가진 것이 바로 아다마. 그리고 이 아다마에서 이 아담이라는 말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결국 우리 인생은 흙과 같은, 티끌과 같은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도 분명 흙으로 우리를 지으셨죠. 우리가 대단한 존재라고 생각할 수 없는 것은 정말 우리는 티끌과 같은, 우리 인생의 전체의 여정은 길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 지구의, 이 땅의 역사에 비하면 정말 티끌 같은 삶이지 않습니까? 뭐 물론 어떤 사람은 그 이름을 남기기도 하고 후대에 계속해서 조명되어지는 뭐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말 이 오십억의 지구의 인구 안에서 아주 짧은 시간 그 티끌과 같은 그러한 존재들로 우리는 이 삶을 살다가 이 여정을 마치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티끌과 같은 흙과 같은 우리 존재를 바로 성경에서 오늘 말씀하는 것은 신분이 낮은 사람이라고 해서 그가 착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도 없고, 신분이 높은 사람이라고 해서 그가 악하거나 아니면 고귀한 자라고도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다 헛된 인생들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우리는 아담이라는 존재라는 것을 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사람을 대하게 될 때에, 아, 저 사람은 티끌과 같은 존재이구나, 나와 같은 그런 보잘것없는 인생이구나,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된다면 우리가 사람들에게 어떤 기대를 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요, 내 부모도, 그리고 내 남편, 아내도, 그리고 내 자녀들이라고 하더라도 다 이것은 티끌과 같은 존재예요. 아담, 아다마에서 비롯된 존재들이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어떤 누군가는 그런 말을 했죠. 사람은 믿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사랑해야 할 대상이다 라고 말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사람은 믿고 의지할 수 없는 것이 사람이란 것이 티끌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런 인생을 바라보면서 오늘 성경은 계속해서 이 사람들이야말로 입김보다도 가벼운 존재들이라고 어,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무 사람에 대해서 제가 회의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너무 사람에 대해서 제가 무시하고 있나요? 아유, 그래도 사람이 얼마나 이 존귀하고 귀한 그 아름다운 가치 있는 사람인데 목사님이 너무 사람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까? 라고 아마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정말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가 어디에서부터 이 성경 안에서 말씀하실 때에 어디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었는가를 생각해 보면 정말 우리 인생은 흙과 같은, 티끌과 같은 존재라는 것. 그래서 입김보다도 가벼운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바로 이러한 우리들의 삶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지혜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야만 우리는 때로는 사람에게 실망하지 않고 사랑과 원수를 지지 않고 저도 나와 똑같은 그러한 티끌과 같은 존재일 뿐이라서 실수하는 거야. 약한 거야. 그래서 내 마음을 아프게 했을 뿐이야. 라고 이해하게 되겠죠. 그리고 다윗은 계속해서 이 시를 써내려가면서 다윗은 결국 그의 인생 가운데서 두 가지를 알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가지를 말씀하셨을 때에 나는 두 가지를 배웠다. 권세는 하나님의 것이요 한결같은 사랑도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주님, 주님께서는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다윗은 참 똑똑한 것 같아요. 그죠? 한 개를 가르쳐 줬는데 두 가지를 <laughs> 알았다고 하니까 굉장히 똑똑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그는 다른 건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물론 훌륭한 왕이었죠. 그런데 정말 다윗이 저는 똑똑한 사람 같아요. 왜냐하면 그는 정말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참된 지혜의 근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우리는 그래서 힘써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 가지를 말씀하셨을 때에 다윗은 두 가지를 깨닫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 두 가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능력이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 변함없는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에게만 능력이 있고 이 세상에 모든 인생들, 아무리 권세 있는 사람들, 뭐 왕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강대국의 그런 다스리는 왕이라 하더라도 모두 티끌 같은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입김처럼 가벼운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힘, 진짜 능력은 어디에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내가 사람에게 상처받고 저 사람을 믿었건만 나를 이렇게 실망시켜주고, 우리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진짜 사랑은 어디에서 만날 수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까? 한결같은 사랑은 주님에게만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권세와 사랑은 바로 하나님께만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이 힘과 그 사랑이 함께 잘 나타나 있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고, 보잘것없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정의도 알게 되고요. 하나님의 능력도 알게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그 십자가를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에 사라질 그 인간들을, 사람들을 의지하거나 그것 때문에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 되어 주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나를 진실로 사랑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요, 사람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티끌과 같은 존재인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그 이야기 안에서 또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흙이었던 우리를, 티끌과 같은 먼지와도 같은 우리에게 바로 하나님의 생명이 임하였을 때에 그는 존귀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그 능력과 사랑이 우리 속에 함께하게 될 때에 우리의 인생은 보배롭고 값지며 아름다운 삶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람이 얼마나 비천한 존재인지, 나약한 존재인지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또 능력과 그 사랑의 하나님이신지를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주님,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저희들의 모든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 기도할 때는 하나님, 내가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사람을 믿거나 사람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하며 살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능력과 사랑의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할 때는 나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 안에 늘 머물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또 나에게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늘 행복하고 즐거운 삶, 삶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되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끝으로 세 번째 우리가 기도할 때에 어제 뉴스를 보면서 좀 안타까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독감 접종, 그 예방 접종으로 인해서 아마 사망에 이르지 않았을까 추정했던 그 고등학생이 극단적인 선택으로 그렇게 생을 마감했다라는 뉴스 보도를 보게 되었는데요. 독감의 그 부작용보다 더 마음 아픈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이런 연약한 사람들, 마음이 힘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나라가 어떤 사회적 안전장치를 잘 마련해 줄 수 있도록 그런 사회적 약자들 그리고 힘들어하는 우리 학생들이 숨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사회적인 안전망을 확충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지켜달라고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의 위기가 빨리 극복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 함께 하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서 승리하는 복된 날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